봅니다.
Your team is banning.
네, 이제 2차전, 미라클 내전 3차 2차전, 네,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The enemy is banning.
이제 밴 픽전을 진행 중이죠. 네, 이제 밴 픽전을 진행 중이고, 지금 상대는 키크를 이제 밴했습니다. 이제 키크를 왜 저렇게 밴을 하지?
Your team is picking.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는데,
The enemy is picking.
저거는 이제, 네, 저쪽에서 그록을 가져가면 우리가 팬더를 가져가고, 팬더를 가져가면 그록을 가져갔다는 그런 심상 같아요. 그리고 키클은 저 강일, 미라클 강일의 그 저격 픽이죠. 아, 근데 지금, 네, 팬더하고 그록을 둘 다 레드 진영이 가져갔죠. 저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참신한, <laughs> 네, 대응이죠. 메타 탱들을 다 지우겠다.
Your team is picking.
그리고 우리가 이 탱커를 이용해서 강한 압박을 진행하겠다라는 그런 뜻이죠. 보통 투탱일 때는, 제가 생각할 때 투탱일 때는 한 명은 완전 땡 몸빵으로 가고, 한 명은 debuff buff, 오라템을 바르는 형태로 가서 서포터 탱커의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요.
The enemy is picking.
몸이 굉장히 단단한 거는 그로기 때문에 그로기 땡방으로 가고, 팬더가 좀 서포터 형태로, 팬더는 어차피 그 회전하면서 뭔가 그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저주받은 투구라든지, 그 다음에 통제된 얼음, 그 용기벽 같은 거를 맞추면은 팬더가 돌면서 생존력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역시 서포당님은 이제 디거를
Your team is picking.
들었고요. 이제 요새 떠오르는 팀워크의 중심이 되는 디거죠. 사실 근데 레드 진영에서는 이제 탱킹을 제대로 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서포당이 이제 디거가 탱킹을 좀 하고 보조로 힐다가 하든 뭐 힐다가 탱킹을 하고 서포당이 보조를 하든 둘 중에 하나로 갈 겁니다. 네, 이쪽은 암살캐가 이제 세이버는 레드가 가져가고 조은도 레드가 가져갔어요. 이제 운영을 좀 조은이 좀 해보겠다는 그런 얘기죠.
The enemy is picking.
네, 캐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캐리가 또 초반 원딜에서는 또 굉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캐리를 가져가면 라인 압박에 처음에 좋죠. 지금 레드 진영에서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2-1-1 해가지고 원거리 딜러랑 탱커랑 한 명씩 가서 안정적으로 이제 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3-1-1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 아, 지금 레일라를 픽했죠? 이거는 이제 원거리에서 좀 딜을 넣어서 후반에 이득을 보겠다는 소리인데, 좀 애매하네요. 미드를 레일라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레일라가 카구라를 상대하기도 굉장히 힘들고요. 그래서 레일라가 미드로 가면 카구라가 미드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굉장히 힘들어지고요. 레일라가 혼자서 top을 서기에는 좀 무리가 좀 있어요. 레일라는 도망기가 없기 때문에 타워 다이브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 쉽게 죽는 게 바로 레일라거든요. 근데 레일라를 어떻게 키우고 낼지 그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일라는 죽지만 않으면 돼요. 죽지만 않으면 나중에 크거든요. 레일라가 정글 몹을 잡아서 커야 되고요. 그럼 결국에는 레일라를 키워주기 위해서는 두 명의 탱커가 레일라를 보호해주고 3-1-1 전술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은 같은 경우는 혼자서, 조은 세이버 둘 다 혼자서 타워를 안고 싸울 수 있거든요. 왜냐면 조은은 타워 쪽으로 당겨서 딜을 넣을 수가 있고, 세이버는 그 표창을 던지면서 미니언을 잡을 수 있고 원거리에서 상대에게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조은하고 세이버가 이제 뭐 mid나 bottom을 쓰고 투탱 원거리 딜러로 해서 311 turtle 쪽으로 가는 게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근데 지금 어떻게 라인 포지션 잡히는지 한번 보실까요?
All troops deployed!
아, 211로 가네요. 네, 211로 가면 212로 가게 되면 지금 좀 불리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보면은 캐리하고 힐다가 왔어요. 사실 딜이 좀 나오는 조합은 캐리 힐다입니다. 몸빵도 캐리 힐다가 좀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힐다가 피를 채우는 역할이고 힐다에는 스턴기와 넉백을 가진 스킬이 있기 때문에 4렙 찍고 나서는 굉장히 많이 밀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록이 한 방을 가지고 있지만 그록이 스턴 걸 때 레일라가 빨리 때려가지고 뭐 상대를 킬할 수 있으면 좋은데 레일라 4렙 갖고는 상대를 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아이템이 4렙이 안 뜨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I will drive away the darkness.
그리고 bottom은 이제 디거하고 카구라가 갔죠. 그리고 팬더 조은이 있어요. 아, 이거 굉장히 불리하죠 또. <laughs> 네. 왜냐면 디거도 이제 어떤 그 지속딜처럼 뭐 범위딜이고 저 카구라도 범위딜이에요. 그래서 양쪽으로 저렇게 폭탄으로 터트리고 카구라가 우산 날려놓고 그러면 저기 bottom은 빨리 밀릴 수밖에 없는 조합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벌써 밀리고 있죠. 네, 지금 포지션 체인지를 좀 빨리 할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지금 피가 없어요. 피가 없고 이제 mana가 없어서 마을을 가야 될 판이면 마을을 갔을 때 포지션 체인지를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 형태에서는
First blood!
레일라하고
Turtle resurrecting soon.
팬더 조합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팬더는 그 개구리 그 스킬 있죠? 날리는 거 원거리 딜이 있고 그 다음에 레일라도 원거리 딜이기 때문에 그나마 원거리 딜을 좀 활용해가지고 활용점이 있는 게 좀 bottom인 것 같거든요.
You have slain an enemy!
아, 지금 벌써 죽었죠, 그록이.
Enemy has been slain.
어차피 죽었으면 이때 포지션 체인지를 좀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그록이 좀 내려가든지 아니면 그록이 미드로 가서 미드를 좀 도와주든지 뭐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오더 내리는 사람의 역할이죠, 그거는. 지금 어떻게 오더가 내려가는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A good soldier brain and
일단은 이거는 이제 레드 진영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야, bottom은 무조건 빨리 밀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득을 빨리 취득하지? 그런 생각을 좀 해서 미드가 갱을 빨리 와가지고 미드가 갱을 빨리 와서 bottom을 정리해주던 아니면 미드가 갱을 와서 top을 빨리 정리해주는 둘 중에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근데 지금 교전이 일어나고 있죠? 이제 화난 레드 진영입니다. 지금 다 몰려졌죠? 네, 괜찮은 선택이에요. 네. 어차피 bottom은 빨리 터지는 거니까 우리는 무조건 top에서 모여서 이득을 보겠다. 다 같이 몰려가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아, 거북이까지 잡았죠. 카구라 디거가. 네, 어차피 지금, 네, 이렇게 되면 저 두 사람은 마을로 보내겠죠? 네, 한 명 마을로 보냈으면 그래도 괜찮게 이득을 본 겁니다. 여기서 거북이를 잡아서, 아, 거북이 아니라 꽃게를 잡아 좀 이득을 보려고 하고 있네요. 여기서 계속 압박을 했어야 돼요. 네, 레일라 지금 오고 있죠? 네, 레일라 지금 오고 있죠. 아, 지금 이제 좀 아쉽네요. 근데 그록이 너무 못 컸어요. 네. 지금 그록이 너무 못 컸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 그런 실마리를 못 풀고 있는 상태네요. 지금 벌써 레벨 차이가 벌써 1렙에서 2렙까지 차이 나고요. 지금 상태에서 힐다가 타워 다이브하고 그냥 저 암살자인 저 라프라프가 타워 다이빙을 했을 때 캐리가 프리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레일라가 굉장히 빨리 삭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지금 들어왔죠? 그리고 팬더가 그래도 밀어주고 있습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미니언으로도 밀어주는 게 굉장히 좋죠. 아, 네, 카구라가 왔고, 네, 대응이 지금 다 잘 되고 있네요. 레드 진영에서는. 네, 지금 오히려 지금 저 둘이 over farming을 하면서 레벨업을 더 힘들게 하고 있죠.
Initiate retreat.
아, 미드 그냥 보셨죠? 3대3? 레벨이 지금 차이 납니다, 지금 근데. 네, 타워 쪽으로 타워를 끼고 싸우니까 그래도 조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하지만 네, 다 모았죠? 아, 카구라가 궁 제대로 들어갔다.
Killing spree.
네, 그쵸. 저게 카구라면 저게 사기죠.
Double kill. Shut down.
네, 결국엔 미니언까지 밀어넣고 블루 진영에서는 미니언이 타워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프리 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
Enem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네, 그로기 좀 저지해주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탱커를 둘을 가져오는 참신한 그런 픽, 상황을 당혹시킬 수 있는 그 픽은 좋았는데 이 탱커 둘을 활용할 수가 있는 방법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 해서, 제가 생각해는 어차피 탱커 둘은 딜이 안 나와요. 근데 다만 탱커 둘하고 탱커 둘이서 상대를 킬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세 명이서 미니언하고 정글몹을 잡는 건 굉장히 빠르거든요. 아무래도 두 명보다. 그래서 탱커 둘이 레일라를 지켜주면서 over farming을 해서 레일라를 이제 막타를 먹게 해줘서 레일라를 키우고, 두 명이서 이제 같이 이제 그 탱킹을 하면서 라인전을 유지하면 둘이 피가 많기 때문에 둘이 번갈아 가면서 마을 갔다 오면서 방어해도 충분히 이제 버팀목이 되고 레일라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결국에는 탱커를 이제 그 bottom과 top으로 양분해서 내려갔고, 그리고 그렇게 되다 보니 이제 딜이 서로 안 나오는 상황이 왔고, 그리고 게다가 이제 상성도 안 맞는, 더군다나 카구라 이제 디거, 카구라 디거인데 팬더와 조운이 그쪽으로 갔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딜을 넣기보다는 그냥 맞아주는 수밖에 없는 그런 라인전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됐죠. 오히려 레일라가 그 카구라 쪽에 있는 bottom 쪽으로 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카구라 팬더, 그 팬더도 어떻게 보면은 그나마 갖고 있는 게 원거리로 할 수 있는 딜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견제를 좀 하면서 가도 되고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사실 그록도 괜찮아요. 근데 그록하고 제 생각에는 보니까 그록도 보면 벽을 세울 수가 있네. 그렇기 때문에 그록하고 레일라가 가서 그록이 주기적으로 벽을 세우면서 미니언을 저지를 해서 미니언 다이브를 최대한 막고 그 사이에서 이제 레일라가 미니언을 먹어서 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도 괜찮지 않았나 생각이 좀 돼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Drive away the darkness.
그래서 결국에는 bottom하고 그다음에 top하고 진영을 한번 바꿨으면, 한번 죽었을 때만이라도 한 번씩 바꿨으면 조금 라인전에서 좀 대등하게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거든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Enemy has been slain.
너무 bottom이 심하게 상성이 안 맞아서 라인을 빨리 밀 수밖에 없는 형태로 갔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플레이하는데 제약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만약에 그 탱커가 둘이 갈 때는 사실 이제 한쪽 탱커는 약간 서포트 형식으로 가는 게 좋고, 한 명의 탱커는 완전히 몸빵으로 가주는 게 좋습니다.
I will drive away the darkness.
이제 둘 다 이제 자신들 갖고 있는 템트리대로 가는 것도 좋긴 하지만 팀워크를 위해서라면 탱커가 탱킹을 둘 다 할 필요는 없거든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Resurrecting soon.
둘이서 나눠서 하기 때문에 둘이서 디버프, 버프 아이템, 오로라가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서로 양분해서 가져가든지, 아니면 한 명이 몰아서 그렇게 가고 한 명은 땡방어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는 제가 경험에서 리타를 운영을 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 탱커가 둘이 있을 때 탱커가 둘이라고 딜이 안 나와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제가 계속 용기의 벽을 얘기를 하는데 용기의 벽을 맞추면 공격과 방어가 10% 올라갑니다. 팀원 전체가. 그리고 만약에 탱커가 둘 다 용기의 벽을 찬다, 중간에. 그렇게 되면은 공격 방어가 20%가 up이 돼요. 오로라가 있기 때문에 한타 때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딜이 안 나올 것 같지만 중간 이후에 용기의 벽을 맞춘다면 한타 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탱커가 아무리 돈을 못 벌어도 그 처음에 물리방어 하나 입고 그 다음에 마법방어 하나 입고 그 다음에 바로 용기의 벽 3코어로 용기의 벽으로 넘어가게 되면 아무리 돈이 없어도 10렙 때는 용기의 벽이 하나 떠요. 그리고 그 후반에 탱커 한 명이 용기의 벽 하나 더 둡니다. 그렇게 되면은 20%의 공방 오라가 적용이 되거든요. 그럼 한타로 한번 밀고 그 오라 적용받은 미니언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 미니언으로 미드 고속도로로 나가서 미드를 한 번에 쭉 미는 그 역전 시나리오도 굉장히 가능해요. 근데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 많은 이제 탱커를 하시는 분들이 보통 탱커를 혼자 하기 때문에 투탱 조합은 좀 이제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투탱 조합을 볼 때는 제가 투탱 조합을 많이 해봐서 그런 걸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탱커를 진행하는 한 명이 있고 버프를 담당하는 탱커가 한 명 있으면 굉장히 좋은 투탱 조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아쉬운 게 둘 다 이제 그 딜도 좀 나오고 탱커가 되는 그런 형태를 가고 있거든요. 사실 그거는 혼자서 메인 탱커를 할 때는 그게 굉장히 좋아요. 근데 둘 다 탱커인 때는 그렇게 갈 필요가 없다 이거죠. 이도 저도 아닌 상태가 될 수 있다. 팀 조합이. 그래서 한 명은 최소한 용기의 벽 그리고 오라를 가지고 있는 그 스킬들을 먼저 갖는 걸로. 지금 보시면 굉장히 지금 용기의 벽을 둘이 찼잖아요. 저럴 필요가 없다 이거죠. 예. 한 명은 용기의 벽을 차고 한 명은 대신 방어를 갔어야 돼요. 마왕의 강림. 마왕의 강림도 보면 어떻게 디버프 효과거든요. 왜냐면 마왕의 강림은 자신을 공격한 상대편의 공격 수치를 낮춰줘요. 그럼 결국엔 우리 편에도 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명은 마왕의 강림을 가고 한 명은 통제된 얼음을 가는 거죠. 둘 다 똑같이 크리티컬 데미지를 아니, 그건 아니고 상대의 그 공격력을 줄여주는 똑같은 버프 아이템, 디버프 아이템이거든요. 그게 양분해서 가져갔으면 굉장히 좋았을 거예요. 그러면 한 명은 방어가 굉장히 잘 되고 한 명은 오라를 갖고 때문에 팀에 버프를 주고 이런 형태로 가게 되는데 그게 좀 아쉬운 거죠. 그래서 항상 이제 팀워크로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후반에 갈수록 버프와 디버프를 가진 아이템을 갖고 있는 사람이 유리한 거는 확실히 맞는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너무 이제 그 상성이 안 맞아서 bottom과 top의 타워가 둘 다 무너지는 바람에 레드 진영의 어느 정도 멘탈이 조금 이제 좀 많이 저하된 상태로 <laughs> 멘탈 살짝 나간 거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굉장히 근성 있는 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탱커가 지금 너무 탱커 둘 다 너무 못 컸기 때문에, 탱커가 둘 다 너무 못 컸기 때문에 뭔가 전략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 폭이 제한되고 있죠. 탱킹이 돼야 지금 뭐 레일라가 뒤에서 프리 딜을 넣던 암살자가 뭐 이제 탱커가 둘이 더 버텨주니까 조온이 돌아가가지고 타워를 공격해서 흔들어주던 그렇게 할 텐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어요. 굉장히 아쉽죠. 탱커를 둘이서 두 개서 하겠다는 픽은 굉장히 좋았는데 뭐 이제 서로 이제 라인전을 가는 그 포지션의 위치가 크게 좋지 않았고, 네, 그런 형태로 간 것 같아요. 사실 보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일부러 보내는 건지 모르겠어요. 블루 진영에서는 이제 그런 딜을 좀 많이 낼 수 있는 조합으로 타워하고 거북이를 빨리 잡을 수 있는 조합으로 카구라하고 디거를 일부러 거북이 쪽으로 보냈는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거북이 쪽으로 가는 두 명의 그 챔프는 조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탱커하고 그다음에 원거리에서 딜을 넣을 수 있는 또는 지속 딜을 낼 수 있는 그런 캐릭이 둘이서 거북이 쪽으로 가는 게 가장 좋다. 네, 그래야 딜을 고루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거북이 쪽으로 조은하고 팬더가 같이 갔죠. 이게 어떻게 보면 초반에 잘 끌어당겨서 하면은 조은이 잘 끌어당겨서 누군가 킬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불리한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디거 같은 경우는 탱킹이 또 되기 때문에, 네, 탱커의 역할을 좀 수행하는 역할도 좀 있기 때문에 카구라랑 갔을 때 굉장히 유리한 상태였죠. 그래서 그런 거를 잘 노리고 블루 진영에서 아마 거북이 쪽은 디거하고 카구라가 가자 이렇게 정했는지도 몰라요. 네. 이렇게 경기가 또 이렇게 아쉽게 끝났고요. 지금도 두 판 다 이제 같은 팀이 다 승리하는 걸로 해서, 네, 그 3판 2선승제로 인해서 이제 지금 있는 블루 진영이 오늘의 그 내전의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진행하면서 뭐 여러 가지를 봤는데, 예, 일단은 좋은 경기를 봤고요. 뭐 지는 팀도 이제 좀 굉장히 아쉽지만 지는 팀도 이제 영상을 보면서 이제 뭔가 이제 또 얻어가는 것도 있고, 또 이긴 팀은 아 그래 이렇게 했더니 굉장히 잘 되더라, 네, 그런 경험적인 그런 경험치가 쌓이니까 실력이 더 서로 많이 향상되는 그런, 내전이 지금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4차 내전은 다음 주에 진행하니까 그때 한번 또 이제 미라클 TV에 업로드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그때 4차 내전 때는 또 어떤 픽과 그리고 어떤 전술과 전략이 이용되는지 그때 한번 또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